피라밍크스 1단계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 코너 꼭지 이거를 색을 맞춥니다. 이렇게 맞았죠? 이거는 맞아 있고 이거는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맞네요. 자, 꼭지 색깔을 맞추고 두 번째는 노랑을 안 가지는 꼭지 이거네요. 여기 노랑이 없습니다. 이건 노랑이 있고 이것도 노랑이 있고 이것도 노랑이 있는데 이건 노랑이 없습니다. 이거를 3층으로 하고 그 다음에 R, 이게 R이죠. R 중에서 요 노란색 센터의 노랑면이 바닥을 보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L에도 이거 L인데 자, 센터의 노랑면 여기 있네요. 이것이 바닥을 보게 합니다. 자, 그 다음 B도 센터의 노랑면, 센터의 노랑, 이거는 이미 그렇게 되어 있네요. 센터의 노랑면이 바닥을 보게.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빨강인데 요것만 다르죠. 요게 색이 바뀌어져 있네요. 그럼 이거는 초록인데 요것만 다르죠. 파랑인데 요것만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1층에 가운데 있는 엣지만 색깔이 맞지 않습니다. 자, 그럼 그건 어떻게 하느냐 하면 2층에서 노란색을 찾습니다. 그럼 이게 노랑이 있네요. 자, 이건 노랑과 초록이죠. 그러면 마침 와 있네요. 이 초록을 앞면으로 두고 이 보면은 이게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리 집어넣으면 됩니다. 집어넣는 공식은 트위스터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부터 네, 네, 올, 올. 그럼 여기 초록 노랑 제대로 제 방향으로 제자리에 들어갔죠. 자, 그 다음 또 노랑이 있나 보니까 위층에는 없네요. 그리고 여기에 잘못된 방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가. 그럼 아무거나 이리 집어넣어요. 그럼 이게 위로 빠져나오겠죠. 자, 이걸 여기 집어넣겠습니다. 네, 네, 올, 올. 그러면 노랑을 가진 엣지가 하나 2층에 올라왔죠. 자, 노랑, 파랑이니까 파랑이 앞면을 보도록 해서 여기다가 파랑이 앞면을 보도록 하고 노랑이 앞면을 보도록 이렇게 맞춘 후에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부터 네, 네, 올, 올. 이렇게 하면 파랑 노랑 엣지가 여기 들어갔죠. 그 다음에 또 노랑이 나오니까 또 없네요. 이거는 빨강 노랑인데 이 방향이 바뀌어서 들어가 있죠. 그럼 아무거나 하나 집어넣습니다. 이번에도 이걸 넣을까요? 그러면 네, 네, 올, 올. 그럼 여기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이게 노랑이 앞을 보니까 이게 파랑색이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죠. 빨강이 앞을 보고 노랑이 앞을 보도록 해서 트위스트. 네, 네, 올, 올. 그랬더니 1층 빨강, 초록, 파랑 다 맞았습니다. 자, 다음은 2층을 완성해야 되는데요. 우선 오른쪽 능선, 이걸 능선이라고 하는데 능선을 맞춥니다. 그럼 지금 이건 안 맞죠? 그럼 맞는 걸 찾습니다. 이것도 안 맞고 이것도 다 안 맞네요. 그럼 돌려야죠. 돌렸더니 이게 맞네요. 그럼 이게 하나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맞추기 위해서 공식을 하나 써야 되는데 공식은 간단합니다. 네, 반, 올, 반. 또 합니다. 네, 반, 올, 반. 한 번 했는데 여기까지 공식 한 번인데 한 번 했는데 아직 안 맞죠? 그럼 또 합니다. 네, 반, 올, 반, 네, 반, 올, 반 했더니 쫙 다 맞죠 이제. 자, 여기까지 능선을 다 맞추고 능선을 다 맞춘 다음에는 두 개가 안 맞을 텐데 요 두 개가 안 맞습니다. 이 두 개를 좌우로 놓습니다. 왼쪽 오른쪽에 놓고 오른쪽부터 하는 트위스트. 네, 네, 올, 올. 그 다음 아직 두 개가 안 맞죠? 그럼 이거를 이 바닥에 있던 면이 오른쪽에 오게 이렇게 돌린 후에 왼손부터 하는 트위스트. 네, 네, 올, 올 하면 다 맞습니다.